자, 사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을목입니다. 을목이 일단 자월에 났네요. 근데 이게 자축에 합의됐죠. 물은 물인데 꽁꽁 얼었습니다. 얼음물이 된 거죠. 얼음물. 그죠? 꽁꽁 얼어 있어요. 거기다가 이게 금생수가 되어지죠. 사유축 합이 되어집니다. 천간에도 이게 계수까지도 올라와 있어요. 이게 계수라는 것은 설이 눈보라도 되겠죠. 눈보라. 겨울에는 우리가 한난 조습이라고 하잖아요. 너무 추우면 뭐가 필요하죠? 화가 필요하잖아. 사주의 조화라는 건 항상 수가 있으면 화가 있나를 살펴보고 화가 있으면 어디 수가 있나 그걸 살펴보셔야 돼. 음양의 조화는 수화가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이 수화, 천간에 이렇게 수화잖아요. 이걸 통해서 목금이 커나가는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수화의 이런 합, 조절이 이루어져, 조화로 이루어져야 목금이 성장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보면 얼어있죠. 그리고 이제 사유축, 금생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사주가 꽁꽁 얼어있는 사주잖아요. 그러면 하는 일에 있어서 분명히 어, 답답하고 더디고 일이 안 풀리는 그런 부분이 생길 수가 있죠. 특히 이게 자유 우리가 기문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게 금생수가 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좀 예민하고 약간은 까탈스럽고 뭔가 정확해야만 내 마음이 풀리는 그런 기운을 함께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게 일단 자축으로 이렇게 꽁꽁꽁 지금 얼어 있잖아요. 땅도 꽁꽁. 이게 땅 위에 얼음이 이렇게 있는 그런 경우죠. 냉랭한 거죠. 그러니까 사회가 냉랭하고 냉정한 겁니다. 그리고 본인 역시도 뭘 가지고 있어요? 편관. 항상 준비태세. 누구보다 일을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음, 음, 열심히는 하려고 해. 이렇게 금생수 하려고는 합니다. 음, 근데 너무 춥기 때문에 모든 것이 쉽게 쉽게 펼쳐나가기가 좀 쉽지가 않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 지금 기미대운의 마지막 미대운, 음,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는 마지막 우리가 대운에서는 반드시 변화수도 오고 문제가 옵니다. 근데 이때 이 충미충, 자미, 재생살이 와요. 음, 어떤 문제가 왔을까?
이 우리가 운기를 교운기라고 얘기하죠. 교운기. 딱 운이 다음으로 넘어가는 그 교접기에 딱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분이 갑진년 작년이잖아요. 병자, 정축. 이 달이 되겠네요. 여기 이제 갑진년이면 신자진 이렇게 물기운이 들어왔죠. 음. 그리고 여기에 뭐냐면 겁재가 들어왔습니다. 겁재. 지금 천간에 군겁쟁재하고 있거든요. 음. 군겁쟁재한 상태에서 또 겁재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일단 우리가 군겁쟁재 혹은 군비쟁재, 이건 뭐냐면 똑같은 무리들이 쭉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재성을 극한다는 거죠. 음, 쟁제한다는 거예요. 쟁제. 우리가 쟁제한다라고 얘기하면 쟁제, 재성을 쟁탈한다는 거야. 내 거라고 취한다고. 음, 그렇게 되면 어, 먼저 몸이 부실해지고 돈도 나가는 그런 운기가 되죠. 그죠? 거기다가 자진, 물기운으로 축진파가 또 이루어지잖아요. 그죠? 음. 이분이 병자월 십이월 일월이 되는데 이 기운으로 넘어가면서 자진 또 물이 되어졌죠. 뇌경색이 왔어요. 차가운 물기운에 있잖아. 혈관이 완전히 얼어붙은 거야. 그래서 우리가 혈관이 이렇게 얼어붙어 있으면 여기 혈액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니까 응고가 일어나겠지. 혈전이 쌓이잖아요. 그죠? 그걸 통해 가지고 갑자기 뇌가 스탑이 된 거죠. 경색이. 이렇게 오면 마비 증상도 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작년에 회사를 일 년 휴직을 낸 거죠. 그렇게 해서 올해 을사년. 자, 작년 올해 일단은 군비쟁제합니다. 또 을목이 또 왔어요. 작년에는 갑목이 오고 을목이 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일단은 목생화 이렇게 넘어갔죠. 사축의 합, 자사합도 되고 을사를 여기다 적으면 사유축도 되어집니다. 그죠? 음. 사유축 하면 우리가 완전히 금의 그 기운으로 옹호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금금목을 지금 때리게 되잖아요. 나한테는 굉장한 스트레스가 올 수 있죠. 그렇지만 사회적으로 볼 때는 이게 너무 얼어 있었잖아. 근데 이게 사화가 왔어. 이 땅을 녹이긴 녹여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자축이 이렇게 합의돼 있잖아. 이런 상태에서 사화가 오더라도 말이야. 내 사주 내에 화가 없잖아. 이 자체가. 화가 없는 상태에서 사화가 온다고 해도 더디다. 더디게 풀린다는 거죠. 금세 풀리지는 않는다. 만약에 이 위에 천간에 병화라도 떴으면 빠르겠죠. 근데 자만 있는 게 자축이 얼어있다면 꽝꽝 붙어가지고 얼어있는 상태에서 사화가 오면 굉장히 더디게 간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일의 풀리는 진도가 굉장히 더딥니다. 음. 그리고 여기 교운계에서 막 이제 넘어오는 기관이잖아요. 생일도 십이월 달이라 더딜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내년으로 넘어가야만 이 기운이 이제 무토 기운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상관이잖아요. 상관. 목생화. 그죠? 여기는 편관이고 상관과 편관이 합을 했네. 음. 이거는 조절하고 맞춰 나가야 돼요. 내 뜻대로 되지 않아. 회사에서는 이렇게 회사에 이렇게 뭐 좀 해주십시오 했지만 회사는 그 말을 듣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는 맞춤형으로 가야 돼. 예를 들면 백 퍼센트를 원하더라도 얼마? 실제적으로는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요건이 되어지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만 자기 조건을 들어만 줘도 아주 괜찮죠. 근데 이게 편관을 가지기 때문에 내 뜻대로 되어지지는 않는다. 조건부라, 조건부. 요거는 조건부라고 해야 돼. 조건부로 맞춰주겠다. 이렇게 되어질 수 있죠. 그렇지만 어쨌든 사화가 상관이 들어와서 조우적인 역할을 해주긴 해주잖아요. 풀려져요. 더딜 뿐인 거지. 음. 그래서 이렇게 사주에는 조후가 중요한 겁니다. 너무 얼어있어도 그렇고 너무 조열해도 문제가 오죠. 경청이 온다 그 말이죠. 음.